피부 좋아지려고 강한 거 바르고 계시진 않으세요? 60대, 70대 피부는요, 효과 센 것보다 자극을 줄이는 게 먼저입니다. 효과가 있다고 소문난 많이들 쓰는 방법, 의외로 단순합니다. 첫째, 세정은 약하게. 거품 많은 클렌저 말고 미지근한 물에 부드럽게 한 번만. 둘째, 바르는 건 줄이고 씻어내는 건 짧게. 집에서 쓰는 우유나 요거트도 계속 올려두는 게 아니라 잠깐 닿게 했다가 바로 씻어내는 방식. 피부에 일 시키는 시간을 줄이는 겁니다. 셋째, 반응을 바로 확인하기. 바른 뒤 따끔거림, 당김, 열감 이 중 하나라도 느껴지면 그건 효과가 아니라 자극 신호입니다. 피부는 강하게 밀어붙일수록 좋아지지 않습니다. 편안해졌을 때 회복이 시작됩니다. 오늘부터는 뭘 더 바를지보다 얼마나 덜 자극했는지 그걸 기준으로 보세요. 이게 60대, 70대 피부 관리에서 가장 효과적인 출발선입니다.